안녕하세요. 영동 하나로 부동산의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옥천군 청산면 소재 캠핑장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그 주택과 넓은 터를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그 이동식 주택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덧댔어요. 내부로 들어오니 이렇게 그 창문이 큼지막하게 이렇게 있고, 나무목으로 벽체와 그 천정은 나무목입니다. 이렇게 하고 계단 밑에 화장실이 있고 싱크, 그리고 위에 이렇게 옥탑방이 있겠습니다. 마을이 지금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LG 휘센 벽걸이 에어컨이 있습니다. 욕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방화문이 있는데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. 그 태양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 요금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다고. 대지 224평, 잔디마당과 미등기 건물이 있고 텃밭이 있고 이렇게 그 컨테이너 하우스가 있는 그 마을입니다. 주말 농장이나 쉼터로 이렇게 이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영동 하나로 부동산의 이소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